<laughs> 잘했죠 언니? 그쵸 언니? 잘했죠? 자, 뭘 부를까 이제 내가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항상 얘기했는데 언니 뭐 생각을 했는데 언니 까먹어버리시야. 생각나면 해요? 그거 냅두고 새벽비로 갑시다. 원키 원음으로 주세요. 요 참 나도 큰데 있어. 개아불지 마요. 단장이 큰데 어딨어요? 큰데 어딨어요 단장님은?
나 키가 크냐?
키? 그게 큰 거요?
너는 뭐가 크냐?
<laughs> 몰라도 돼.
너는 뭐가 크냐고?
아 몰라도 돼요.
아까 제주에 뭐라 하더니 <laughs> 저 새끼들 짝짝이래.
전원주.
예? 저, 전원주? 오빠 전원주가 얼마나 유명한 줄 알아?
아이 말고 전원주.
어. <laughs> 뭔 소리요? 전원주 닮았다고? 요렇게 이쁜 전원주가 어디 있냐? 내가 키는 알아. 키는 작은 줄 알아. 그건 전원주 닮았어. 왜? 우리 엄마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. 괜찮아. 닮으면 어떻고 안 닮으면 어떠요? 열심히 살면 그만이지. 맞지요? 새벽비 한 곡 해드리겠습니다. 파울이 맞아? 새벽비가 아두둑 철길을 적시네. 새벽비가 아두둑 빗방울 적시네. 빙빙 빗방울 울리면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 새벽비가 아두둑 창문을 적시네. 새벽비가 아두둑 철길을 적시네. 빙빙 빈 마음을 남기고 새벽 떠나갑니다. 아, 사랑하고 있는데 아, 내 마음 어디로 가나. 울고 찍찍찍 달려가네. 창문을 두고 찍찍찍 한없이 달려가네. 빙빙 빙 남기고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
사랑하고 있는데 내 마음 어디로 가나. 직장 달려가네. 정도 직직직직 한없이 달려가네. 빙빙빙 빙 갑니다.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 이제 정말 나는 갑니다. 정말 나는 갑니다. 어, 괜찮아요? 아이고, 요번에 이렇게 마이크 대고 보니까 괜찮네, 이것도. 자, 이제 선글라스 끼고 오셔야 돼. <laughs> 이뻐요. 고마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음, 그래요, 이게 그냥 혜연이 거 나갔으니까 제삼 한강교 한번 해볼까요? 음, 요것도 그냥 제삼 한강교 주세요. 요거는 마이크를 빼고 하고, 요거 이제 장고를 한바탕 칠 때 내가 또 쓸 것인게 사이즈 이대로 놔두셔. 응, 괜히 빼지 말고. 왜 그렇게 쳐다봐? 내 신발 이쁘요.
그래, 빼지 말고 놔둘게.
<laughs> 빼지 말고 그냥 그대로 꽂아놓고 있으면 돼요. 서대표 오빠, 서대표님 가실라고? 그냥 가면 안 돼. 그냥 가지 마. 지워버린다. 이. 감사합니다. 물은 흘러갑니다. 아하, 제삼 한강교 밑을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 젊음은 뛰어가는 것처럼 이 밤을 맴돌다가 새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만 갑니다.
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. 이 밤이 새면 저 차를 타고 행복의 거리로 떠나갈 거야. 뚜루뚜루뚜. 강물은 흘러갑니다. 세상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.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들은 맹세를 하였습니다. 이 밤이 새면 저 차를 타고 행복의 거리로 떠나갈 거야. 강물은 흘러갑니다. 세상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. 흘러만 갑니다. 흘러만 갑니다. 아니 근데 어째 갑자기 올라오셨어요? 한곡 하실라고요?
나 노래 한곡 갈래.
응, 그럴 것 같았어 내가.
돈 하나 가지고 온나.
뭐, 뭐 하실라요?
성주 타려.
어? 아, 그래요? 그것이 이제 오셔가지고 하신대. 응.
자기야 돈 하나 가지고 가 전화기.
응, 그래요. 돈 하나 가지고 오시오. 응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전라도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. 수박가루 고춧가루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. 어머니 북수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. 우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. 바지가 끈이 없냐? 여기 새내기 있어, 새내기? 새, 새내기 좀 갖고 봐. 새내기 좀 주시오. 바지 끈 내주게. 멜빵이 없어 큰일 났다. 야, 치마 안 갖고 갔나 오늘. 어디 갔다 이렇게 늦게 왔죠? 내가 안 줄 수 없잖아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전남쪽 산간마을 근처에서 왔어요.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. 어머니 봄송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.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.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꿈에서 왔어요. 아, 나 미쳐. 아유. 아니 오늘 왜 그랬어? 어디 갔다 왔어? 진짜 바람 피고 왔지?
아니, 돈 안 나오니까.
응? 어디 갔다 왔대야? 늦잠 잤어?
뭐 하고 왔대?
어, 아니 저기 우리 노끈 없어, 노끈. <laughs> 노끈 여기 하나 묶고 이리 와봐, 내가 해줄게. 노끈 여기 하나 묶고 멜빵 여기 하나 이렇게 묶고. <laughs> 저 바지가 그러 지나고 다 내려 어쩌냐, 너 살 빠졌나? 근데 왜 그래?
바지가
응. 늘어나서 그래요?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 늘어났어 그게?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 노끈이 어디 있죠? 이거 갖고 갖고 <laughs> 멜빵에 여기 하나 묶고 뒤에 하나 묶고 <laughs> 저 빤스 보이겠어요. <laughs> 조금만 더 오면 빤스. 대전까지 대전에서 내려야 했는데 여기까지 무안까지 와버렸어요. <laughs> 주세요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거기만 안 보이면 돼요. <laughs> 야 니네 그거 더 올리면 이상해 야 앞에가.
아예 벗고 칠하게 팬티만 입고 칠하게.
<laughs> 더 올리지 말어. 그 이상이야 거기가.
아예 아예 벗고 칠하라니까.
<laughs> 안 돼 오빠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옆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. 어떡하든 내 마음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 번 안 돌아보네. 헛기침하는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향. 대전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무안까지 오고 말았네. 서대표님 불러고 무안까지 와시오. 어싸. 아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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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 잘한다. 어싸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옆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무안까지 따라오고 말았네. 어떡하든 내 마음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뻔한 노래 기침한 바람에 날리는 처녀 항구 날씨 정말 고약하다. 개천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무안까지 따라오고 말았네. 개천에서 내려야 내려야 하는데 무안까지 가고 말았네. 어머, 선배님 어디 가세요? <laughs> 수도 씨 선배님 어디 가세요? 그 무거운 분들 어디 가세요? 가가보러 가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유, 우리 선배님 집 사셨네. 서 대표님, 서 대표님, 어머 너무 잘 어울려요.
아니, 교대 교대.
아니 그게 아니라 흰 티에다가 청바지에다 오면 세트. 솔직히 얘기해요. 둘이 그렇게 맞췄어요 오늘?
나한테 마음에 안 든대.
왜?
물어봐.
왜 마음에 안 들어? 말이 없는 거 보니까 마음에 든다는 건디? <laughs> 원래 말이 없으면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대표님. 그치?
나는 나는 나는
고민 중이야 고민 중. 거기는 말할 것도 없이 처음부터 좋아한다 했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었어? 또 가. 여기를 바뀌었구나. 어디를 바뀌었어? 누구한테 바뀌었어? 누구한테 꽂혔어?
나는 나는
<laughs> 까였어 까였어. 아 어떡해. 까여가지고. 아.
나는 아니래.
아니 기다고 그랬는데 전번에 기다고 그랬지. 아 저 친구가 기다고 그랬, 기다고 그랬거든. 뭐 계단 주려고요? 계단이나 올라가라고? 그럼 계단 줘요. 그럼 계단 가게. 어. 계단을 올라가야지 뭐. 응. 음향 감독이 하라는 까라면 까는 대로 해야 돼. 허!
돌아와요. 빨리 빨리 가세요. 왜 있어? 엘리베이터를 쳐야 되는 그게 마무리를 쳐야 되는 우리 언니 괜찮아. 뭐 사, 그럴 때도 있지 끊어못. <laughs>